2026년 2월 3일 날마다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과 우리는 서로를 소유한 관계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아가서 2장 16절 말씀. 아멘. 아가서는 성경 안에서 가장 고요하고도 대담한 사랑의 시입니다. 들판의 향기, 포도원의 바람, 서로를 부르는 신랑과 신부의 목소리 속에서 인간의 사랑을 넘어서는 더 깊은 실제가 비칩니다. 바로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의 언약적 사랑입니다. 아가의 말들은 단순한 감정의 노래가 아니라 하늘의 사랑이 인간의 언어로 입고 내려온 듯한 은유입니다. 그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다는 고백은 소유의 집착이 아니라 서로를 온전히 내어주고 받는 언약적 헌신의 신비를 담고 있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은 이 표현을 언약의 상호성이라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너는 내 것이라 선언하시고 성도는 성령의 은혜 안에서 나는 주님의 것이라고 응답합니다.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께 속한 자로 불린다는 것, 이것이 구원의 본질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마음은 쉼이 없다고 고백한 것은 바로 이 속함의 진리를 말합니다. 영혼은 사랑의 근원에게 돌아가지 않으면 안식을 얻지 못합니다. 마치 한 꽃이 햇빛을 향해 고개를 들어야만 피어나듯 영혼도 주님의 사랑 안에 뿌리를 내려야 생명을 누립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자에게 주어지는 가장 깊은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정의하는 성공보다 주께 속했다는 한마디에서 더 깊은 위로와 기쁨을 얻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그분께 향하십시오. 그분께 속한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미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그 안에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온전히 주께 속하여 흔들리지 않는 사랑 안에 머물게 하소서. 당신의 언약적 사랑이 오늘의 삶을 이끌고 모든 생각과 선택을 붙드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 속한 화요일 되세요.